2천만 원이 있는 그 30대 아주 동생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그때 이래학님한테 딱 찾아와서 형, 저 2천만 원 정도 모였는데 주식 투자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여쭤본다고 하면 어떤 답변을 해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젊잖아요. 2천만 원이 물론 뭐 이분한테 이제 엄청나게 큰 돈이 될 수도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또 젊고 그 다음에 또 비전이 창창한 그런 분들한테는 1, 2년 정도 열심히 하면 다시 또 만들 수 있는 돈이거든요.
음, 음,
저는 그렇다면 진짜 제대로 된 주식 공부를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뭐 단순히 뭐 ETF도 좋긴 좋지만은 개별 기업, 뭐 아까 방금 말씀드린 뭐 굳이 예를 들자면은 시장에서 현재 뭐 주목받고 있는 2차 전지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AI, 또 앞으로는 뭐 또 어떤 또 섹터가 또 뜰지 알 수는 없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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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신재생 에너지가 될 수도 있고 지금 좀 쉬고 있는데, 아니면 전장 부품 뭐 이런 쪽도 될 수가 있거든요.
음,
아니면은 지금 바이오가 주춤하긴 하지만은 어차피 뭐 바이오 산업도 클 거니까 뭐 그쪽이 될 수도 있고, 지금 당장 뭐 10배 오른 거 말고 그런 쪽을 열심히 공부해서 저희 말고도 수없이 많은 곳에서 그런 정보를 다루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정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괜찮은 종목 최소 3개 정도는 찾아보자.
음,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일단 3개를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아무리 내가 집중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일단 3종목은 사야 돼요, 제가 봤을 때.
네, 네, 음, 음.
왜냐면은 뭐 한 종목이 몰빵한다? 그거는 사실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그 세 개의 종목은 다 섹터가 다를까요?
다르게 하는 게 좋겠죠. 굳이 뭐 예를 들자면은 뭐 로봇 하나, 2차 전지 하나 뭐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AI 하나, 내지 뭐 신재생 에너지 하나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그쪽에서 정말 내가 대장주를 하나씩 찾아보자.
네, 네, 음, 네,
뭐 설사 제가 물렸어요 해가지고 분명히 내가 물렸으면은 내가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돈 잘 벌 것 같아서 투자를 했는데 왜 물렸을까?
음, 음,
자기 이제 부족한 부분을 찾는 거죠.
음,
다음에 투자를 할 때는 당연히 그 부분을 보완을 해서 투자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제대로 공부했으면 그렇게 물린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물릴 가능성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그럼 기왕이면은 그 세 개 종목 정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대장주를 조금 추천해 주신 거네요.
그러니까 그쵸. 왜냐면은 업종 내 하나를 투자를 해야 되니까.
음, 음, 네, 음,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최소 3개. 근데 이게 이제 투자 성향이랑도 좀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나는 진짜 내 5종목 넘어가면 관리가 안 된다.
음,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이제 3개로 말씀을 드린 거고, 대신에 약간 종목을 많이 가져가시는 분도 있거든요, 투자 성향상.
음, 네, 네.
그러면 10종목은 안 넘겼으면 좋겠다.
아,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분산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내가 이제 직장인인 상황에서 주식에 뭔가 100% 오리엔트 돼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바쁜 직장 생활을 30대면 또 열심히 일해야 되잖아요, 사실.
음, 음. 일해야죠.
그렇죠.
회사에서 일해야 돼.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또 이쪽에 그 종목을 많이 가져가면 관리가 또 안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최소한 3개에서 10개 사이 그 정도 열심히 한번 공부해보고 뭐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음, 네, 음,
그게 이제 뭐 사실 워렌 버핏이 이제 제1의 투자 원칙이 원금 잃지 않는 거고, 제2는 첫 번째 원칙을 지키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아, 난 절대 1원도 잃으면 안 돼. 그 얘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 이제 그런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좋은 기업을 찾아내라, 그런 얘기지.
음, 음,
워렌 버핏도 사실 포트폴리오 수익률 연 단위로 보면은 서브프라임 이런 거 터지면 당연히 마이너스 엄청나게 나거든요.
안 좋죠. 예.
그래서 이제 처절하게 좀 공부를 해보자.
음, 음.
젊으면은 젊음이 무기다. 시간이 무기다.
3개에서 10개 사이의 포트폴리오를 나눠가지고 거기서 기왕이면 네, 배당주를 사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해봐라, 투자를 해봐라 라고 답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세대를 바꿔가지고 보통 이제 60세 이제 정년퇴직 아니면 혹은 그때 퇴직쯤에 되신 분들이 한 3억 정도 금액을 보통 평균적으로 갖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럼 뭐 치킨집 해야 돼? 막 이런 얘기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사실 되게 너무 무섭고 충분하지 않을 텐데 이래학님께서는 3억으로 좀 안정적으로 노후를 대비하는 그런 포트폴리오가 좀 추천해 주실 게 있나요?
이거는 그냥 정답이 나와 있어요, 사실.
음?
왜냐면은 이미 정년퇴직을 하셨잖아요.
음. 네.
이분은 사실 안정적으로 가야죠. 원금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딱 4개 분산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50%는 주식인데 국내 주식, 미국 주식 반반.
네.
그래서 국내 주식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뭐 코스피 200에 해당하는 ETF. 그 다음에 뭐 마찬가지예요. 그 미국 주식 같은 경우도 S&P 500. 그 회사명마다 다 있어요.
음.
미국 무슨 ETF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투자를 하시고 나머지 한 30% 정도는 채권. 채권도 이제 뭐 우리나라 뭐 채권에만 투자를 해도 되는데 뭐 미국이랑 분산해서 하고 싶다.
음. 네.
근데 사실 우리나라 채권 금리랑 미국 채권 금리랑 비슷하게 움직이긴 하거든요.
그쵸. 음.
주식은 약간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채권은 사실 금리는 비슷하게 움직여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분산해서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또 30에서 15씩 나눠가지고 뭐 우리나라 국채 또 미국 국채 이렇게 좀 들어가셔도 되고, 나머지 20% 정도는 이제 원자재, 뭐 대표적 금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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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자재?
금.
네.
이 세 개 종목군이 상관계수를 이제 비교해봤을 때 이게 비슷하게 움직이진 않아요. 어느 정도 약간 좀 엇박자를 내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핵심은 뭐냐면은 뭐 글로벌 금융위기나 뭐 그런 큼지막큼지막한 뭔가 위기가 발생했을 때, 이를테면 주식시장은 뭐 고점 대비 30%, 40% 빠진다 하더라도 이런 포트폴리오는 10%에서 한 15% 정도밖에 안 빠지거든요.
아. 음. 음.
장기적으로는 이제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연 8% 정도 나올 거예요.
8%.
네, 그런 차원에서 이런 분들은 그렇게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좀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노후의 핵심은 또 어떻게 보면 또 현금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현금 흐름 하면 사람들이 이 배당을 진짜 많이 얘기를 하는데 배당을 통해서 노후를 준비할 수도 있나요?
배당을 통해서도 뭐 준비할 수가 있죠. 그 기업의 생애 주기 관점에서 봤을 때 막 처음 태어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돈이 없죠.
음.
돈을 못 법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조달을 하죠. 그 다음에 조달해서 수혈을 하다가 데스밸리를 지나서 막 성장을 해요.
네.
다 성장을 해서 이제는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자생적으로 이제 영위할 만한 그런 사이즈가 됐어요.
음. 음.
근데 여전히 또 성장을 해야 되죠. 그래서 벌어들인 돈을 계속해서 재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딱 갔을 때 이제 산업의 성장률도 어느 정도 둔화가 되는 거죠. 대신에 어느 정도 플레이어들은 다 정해져 있어요. 약간 좀 과점시장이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그때부터는 사실 과거와 같은 어마어마한 성장을 할 수 없고 어느 정도 GDP보다는 더 성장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돈이 남거든요.
음.
그때부터 이제 배당을 주는 거예요, 원래. 일반적인 케이스는 그렇다는 겁니다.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음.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렇게 배당을 꾸준하게 주고 하는 기업에 내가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나마 좀 안정적인 기업을 골랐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만약에 뭔가 그 배당주에 내가 돈을 넣어서 내가 다 뭐 이렇게 꾸준히 배당을 받으면서 내 자산을 굴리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일단은 우리나라 기업보다 미국 기업에 투자하자.
음. 음, 네. 음,
일단 우리나라 기업은 경기 민감형이 상당히 많아요. 아까 말씀드린 삼성전자.
음, 음.
삼성전자 올해 뭐 1분기 적자 낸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삼성전자 실제 그 실적 차트를 보면은 약간 변동성이 있어요. 근데 그 변동성이 사실 포트폴리오가 그나마 좀 다변화돼 있거든요.
음,
뭐 가전이라든지.
그쵸.
근데 SK하이닉스 훨씬 심해요. 그게. 메모리 쪽에 완전히 그냥 몰빵돼 있으니까 변동성이 심하거든요.
몰방돼 있으니까. 음,
그리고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부터 20위까지 살펴본다 하더라도 자동차, 철강도 있고 뭐 화학도 있고 뭐 금융도 있고 되게 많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약간 경기에 민감한 그런 사이즈 기업이 많다.
음, 음,
그나마 좀 덜 민감한 거는 뭐 네이버, 카카오 정도긴 한데 그런 기업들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좀 경기에 민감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꾸준히 배당을 주면서 배당금을 늘려가는 기업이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원래 기본적으로 배당금을 이렇게 늘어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이라고 보긴 애매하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어느 그런 나라에선 일반화가 될 수 있는 거죠.
네.
대표적으로 미국.
아,
우리나라는 사실 GDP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절반이거든요.
네.
40%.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뭐 해외에서 뭔가 발생하면 막 이렇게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사실.
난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대외 변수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안정적으로 투자하기는 좀 애매한 시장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GDP의 70% 정도가 소비예요, 소비.
음,
자국에서 그냥 계속해서 뭔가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그 경제 성장으로 많이 연결이 된다는 거죠.
음,
왜냐면은 뭐 대부분 필수 소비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뭐 힘들다고 해서 뭐 줄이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렇죠.
미국에는 그래서 그런 성격 때문에 실적이 좀 꾸준하게 증가하면서 배당금도 꾸준히 올리는 기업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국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보다는 미국이 낫다.
음, 미국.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한 두 개 정도 ETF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가 이제 DGRO라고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5년간 배당금을 인상한 그런 기업 중에서 배당 성향이 75%가 안 되는 기업들.
네. 배당 성향이라고 하면 어떤 걸까요?
배당 성향이 뭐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100억을 벌면은 그 중에서 75억을 배당을 했어요.
네. 음, 음.
그럼 배당 성향이 75%예요. 근데 이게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왜냐면은 여기도 75%가 안 되는 기업이라고 했잖아요.
네.
만약에 배당 성향이 100%예요.
음,
근데 그 기업이 내년에 성장을 못했어요. 그럼 더 이상 배당금을 늘릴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네요.
배당 성향 120%, 130% 계속해서 갈 수가 없으니까.
아, 음, 음,
물론 이제 일시적으로 그렇게 갈 수는 있어도 결론은 뭐냐면은 이 ETF의 그 컨셉 자체가 배당금을 계속해서 늘릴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에 투자한다라는 그런 컨셉이고, 그래서인지 IT 비중이 그 배당 ETF 중에서 높은 편이에요.
음, 음,
배당주에 꾸준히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뭐 캐시 카우도 받고 그다음에 자산을 불리고 싶은데 그래도 약간 좀 테크주에 대한 좀 로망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맞을 것 같고, 반대로 아, 난 그거 말고 가치주 좀 안정적인 거라고 한다면은 SCHD라는 ETF가 있어요.
음, 음, 네. 음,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다우존스 이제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긴 한데 재무 안정성이 뛰어나고 그다음에 ROE, 자기 자본 이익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회사의 돈 가지고 얼마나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가 ROE인데 그게 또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배당 수익률 등등 따져가지고 고르는 그런 종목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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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긴 좀 금융주 비중이 높습니다.
음. 이 배당 얘기 나올 때마다 흔하게 또 얘기 많이 나오는 게 또 금리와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아무래도 고금리가 되다 보면 배당주의 좀 매력이 좀 줄어들지 않나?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약간 좀 배당주에 대한 좀 오해가 있는데, 그래서 뭐 배당주라고 하면은 배당 수익률 뭐 한 5% 10% 줘야 되는 거 뭐 그런 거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이게 무조건 반대급부가 있어요. 배당 수익률이 막 10%예요. 그게 이제 어떤 주식인지는 좀 봐야 돼 알겠지만은 원금은 거의 변동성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금의 성장성이 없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뭐 배당 수익률 10% 주는 그런 ETF도 내지는 종목도 찾아보면 미국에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은 막 파생 상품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원금이 오히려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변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뭐 종목 관점에서도 배당 수익률 막 6% 그렇게 주는 종목들이 있는데 성장성이 거의 없어요.
음,
그런 것들은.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두 가지 ETF는 기본적으로 배당금을 계속해서 성장시키는 그런 기업들을 모아놓은 거거든요. 지금 당장 뭐 3%, 2%라고 하더라도 10년 뒤에 배당금이 2배 성장했어.
음,
그럼 내가 투자한 원금 대비로는 배당 수익률이 6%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를 잘 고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음,
무작정 배당 수익률이 높다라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원금도 늘리면서 배당금도 같이 올려가지고 지금은 3%지만 내가 투자한 원금 대비 나중에 가서는 6%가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잘 고르는 게 중요한 거죠.
지켜주고 올려주고, 음, 음, 음. 아. 그러면 그 금리와의 관계는 어떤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했다고 친다면은 어쨌든 고금리가 됐을 때는 배당주는 좀 불리한 거잖아요, 사실.
그렇긴 한데 요번엔 되게 특이한 케이스예요.
네.
이를테면은 뭐 요번에 사실 금리 엄청나게 올렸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럼 그 금리 때문에 배당주가 타격을 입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번에 다우존스 지수 되게 견조했거든요. 근데 다우존스 지수의 대부분 배당 수익률 높은 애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음, 음,
그 얘기는 뭐냐? 오히려 PER이 높은 성장주들이 더 많이 타격을 입은 거죠.
음,
근데 배당을 많이 주는 그런 기업들은 가치주거든요. PER이 별로 높지가 않아요.
네, 네,
오히려 약간 좀 금리가 높아지는데 배당 수익률이 어느 정도 주는, 배당금을 어느 정도 주는 가치주는 잘 버텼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금리 높으면 배당주 안 좋다라고 이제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대신에 리츠는 안 좋았어요.
네, 음,
왜냐면은 뭐 금리 워낙 높다 보니까 리츠 사업 구조 자체가 레버리지 일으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금리 높아졌다라고 배당주 안 좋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좀 그 섹터별로 뭐 리츠는 리츠, 가치주면 가치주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르다.
음, 음, 네. 또 다른 좀 그 자산도 여쭤보고 싶은데 그 고금리 시대에 채권 투자도 얘기 많이 하잖아요. 혹시 채권 투자도 좋게 보세요?
지금 괜찮긴 하죠.
음, 네,
괜찮긴 한데 조금 아쉬운 거는 사실 한 작년 한 레고랜드 사태 터졌을 때 그때 들어가면 베스트였죠, 사실.
네,
뭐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예금이나 채권이나 그게 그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완전 달라요.
음, 음,
뭐가 다르냐면은 채권은 그래도 거래가 되잖아요. 가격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금리가 빠지면은 가격이 오르죠.
네, 네, 뭐, 그렇죠. 네, 가격이 빠지.
반대로 금리가 오르면은 가격이 빠집니다. 그래서 요번에 미국 10년 만기 채권 금리가 가격이, 금리 말고 가격이 고점 대비 MD로 따졌을 때는 36% 빠졌대요. 저점에서.
근데 그러면은 거의 80년 만에 가장 많이 빠진 거거든요.
진짜 많이 빠졌네요.
네, 엄청 많이 빠졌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말하면은 지금 촥 올랐다가 나중에 그 연준에서 제시한 예를 들어서 2025년에는 목표 물가 2% 타겟팅으로 해서 낮추겠다라고 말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시장금리, 특히나 이제 그 장기채 금리, 뭐 10년 만기 국고채 금리 같은 경우에도 그거에 수렴을 해요. 한 2.5%로 내려간단 말이죠.
음,
지금 아마 10년 만기 국고채 금리가 한 3.5%다라고 하면은 1%포인트 정도 금리가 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럼 이제 그만큼 이제 수익분이거든요.
맞아요. 예.
1% 수익이 난다는 게 아니라 좀 말씀을 드리면은 duration 개념이 있어요.
음, 음, 음.
뭐 보통 예를 들어서 duration이 10이다. 그러니까 만기라고 보시면 돼요. 만기.
음, 음,
10이라고 하면은 만약에 채권 금리가 1%포인트 빠지면은 10%가 나는 거예요. 곱하기 10이니까.
음, 음.
수익률이 10% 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duration 10짜리 뭐 국채에 내가 투자를 했는데 현재 금리가 3.5%인데 2.5%까지 내려갔다 라고 하면은 가격적으로 10%가 나한테 플러스가 되는 거죠.
네, 네. 1.
근데 이거는 세금이 없어요.
네.
중요한 게.
구나.
왜냐면은 국채는 사실 할인해서 발행을 하는 거잖아요.
네.
사실.
네, 그쵸.
만기 이제 예를 10,000원이다.
음,
10,000원이라고 하면은 뭐 처음 발행했을 때 9,000원에 발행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 가격 차익을 먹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세금도 없고, 그 다음에 금리적인 부분에서도 만약에 내가 5%짜리 국채를 투자를 했는데 이번처럼 금리를 가파르게 올리다 보니까 채권 가격이 반토막이 났어요.
음, 네. 음,
그러면은 원래 10,000원인데 내가 5,000원에 산다 라고 하면은 채권 수익률이, 이자 수익률이 10%잖아요.
그렇죠.
근데 원래 이게 5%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 이표채 5% 적혀 있는 거기 때문에 나는 사실 10% 이자를 받는 거지만은 가격이 내려가서 플러스된 5%포인트에 대한 이자는 내가 세금을 안 내요. 그 원래 적혀 있는 5%만 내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세금적인 측면에서도 그렇죠.
되게 좋네요.
그래서 자산가들은 사실 작년에 많이 샀어요.
음,
특히 장기채 중심으로. 레버리지가 크다 보니까 금리가 조금만 변해도 주식 못지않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는 또 무위험 투자 대상이에요.
음. 그렇죠. 예.
예금보다 더 안전해요. 예금은 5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 되지만은 채권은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국채 관점에서, 그렇죠.
네. 해주니까. 예, 예, 예.
100% 해주는 거니까.
네, 해주니까.
그래서 지금은 사실 작년 한 10월에 비해서는 메리트가 좀 많이 좀 빠지긴 했죠.
음,
빠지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에서 제시한 뭐 장기 물가 목표치 2%. 근데 그게 이제 변하지 않는다.
음, 네.
그리고 연준이 계속해서 그쪽을 타겟팅해서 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사도 한 1%포인트 떨어졌을 때 먹을 수 있는 룸은 있다.
음,
그리고 만약에 약간 좀 그 비관적으로 보신 분들의 논리처럼 역대급 침체가 온다, 나중에.
음, 음.
그러면 더 먹겠죠.
그렇지.
네.
그러면 2.5%가 아니라 뭐 1%뭐 엄청 내려갈 테니까.
네. 1. 몇 프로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거고. 그럼 더블로 먹는 거죠.
다.
대신에 이제 단기채가 아니라 장기채를 투자하셔야죠. 방금 말씀드린 최소한 10년, 10년물 아니면 20년물, 뭐 가능하면 30년까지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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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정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월부TV 시청자분들에게 좀 이것만큼은 꼭 알아야 노후 대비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원칙 같은 거를 하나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인내가 중요하다. 네.
음,
어차피 뭔가 내가 투자 대상을 투자를 할 때 싸게 사면 좋으니까 그런 좀 인내가 좀 중요한 것 같고, 기다림의 그런 인내 뭐 중요한 것 같고, 실제로 내가 뭐 투자를 했어요.
네.
이를테면 뭐 여기서 나온 2차 전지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반도체 이런 것들을 투자를 했을 때 또 기다리는 또 인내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부분.
음, 음,
그 대부분 주식 같은 경우에 선행성이 있어가지고 가장 안 좋을 때 그때가 사실 매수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네. 음, 네.
반대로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하려고 하죠. 가장 안 좋을 때 팔고 싶고, 예.
무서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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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대로 가장 좋을 때 사고 그러니까 가장 어떻게 보면 가격이 높았을 때 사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속성을 잘 여러분들이 아시면서 좀 공부도 하시고, 그다음에 인내 잘 하시고 하시다 보면은 제 생각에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노후 준비에 뭐 제대로 된 첫걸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본업 그런 것도 이제 열심히 잘 병행해서 하시는 게 서로 이제 보완이 되면서 심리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안정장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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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